가방 다 챙겼어, 리나?
어.
은능 내리시오.
오케이.
잘 갔다 와.
어.
안녕, 아들. 아들이 갔습니다. 아유, 제가 이 아침을 진짜 보내려고 어찌나 맨날 신경을 쓰는지. 그래도 리니가 막 환불하라고 이랬을 때는 아, 이번 방학 어쩌나, 집에 있으면 또 실갱이 하고 서로 감정 상하는 일 많을 텐데 이 생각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등교 시간 조금 늦추고 이렇게 조정을 하니까 아들이 그래도 즐겁게 다니고 있고, 저도 아침에 깨울 때 사실 덜 고생되긴 해요. 그리고 리니가 집에 와서 뭐 과외도 하고 칸다고 수업도 하고 이런저런 거 하는데 집에 와서 사실 밤에도 되게 바쁘거든요. 10시 끝나고 집에 왔다고 바로 자는 날이 거의 없어요. 근데 하루 좀 일찍 오니까 그런 거 저런 거 할 시간도 생기고 또 본인 자신을 좀 정리하는 시간도 생긴 것 같아서 조금 다행이다, 낫다 싶어요. 진작 이렇게 해줄 걸 내가 너무 애를 몰아붙였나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11월 달 막 기말고사 준비 기간에 학원들 막 개강해가지고 수강 신청하고 막 몰라가지고 여기저기 알아보고 막 웹사이트 뒤져보고 유튜브에서 뭐 강의 들어보고 이런 거 하던 때보다는 저도 그냥 마음이 조금 편해지긴 했어요. 그때는 그 모르는 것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대충 이게 뭐 수능 때까지 가는 건 아니고 대충 한 몇 개월 정도는 이렇게 하면 된다 이런 마음이 드니까 그건 좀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 저도. 또 개념 강의 끝나고 나면은 문제풀이반, 파이널반 이제 어떻게 하고 등록하는지 그런 것도 또 대비를 해야겠지요. 아, 그때 또 수강신청 전쟁이 날래나? 집 앞에도 똑같이 이 브랜드에서 하는 독재가 있어요. 집 앞까지는 아니고 동네에. 차로 뭐 한 10분 거리 정도인데 제가 거기 보내지 못하고 대치로 온 이유가 학원을 다 대치해 다니는데 동네에서 다시 나와서 여기까지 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아침에 어쨌든 등원할 때 한 번에 오면은 시간 로스가 그나마 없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어서 이제 대치에다 보냈는데, 그래도 여기 오면은 친구들도 뭐 간간히 오다 가다 하면서 보고 또 뭐 가끔 만나서 밥도 먹고 이런 것 같아서 더 나은 것 같아요. 오늘 저는 리니를 윈터에 보내놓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해보려고 해요. 오늘 흰머리 염색도 하러 가야 돼요. 정말 새치가 왜 이렇게 올라오는지 진짜. 흰머리가 정말 시도 때도 없이 많이 많이 마구 잘 자라고 있어가지고 요즘 집 앞에 있는 미용실로 옮긴 이후로는 제가 굉장히 염색 주기를 짧게 하는 편이에요. 흰머리 나면은 되게 신경 쓰여가지고 전에는 흰머리가 한 이만큼 보여도 그때서야 막 가고 그랬거든요. 미용실 가는 거 좀 힘들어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제 도보권에 있는 데를 가니까 그냥 네이버로 전날이나 뭐 이럴 때 쇽 예약하고 갔다 오니까 그래도 자주 가게 돼요. 예전보다는. 머리도 자르고 파마도 간만에 좀 하고 싶거든요. 그거 하러 가기가 쉽지 않네요. 염색 주기에만 가는 것도 사실 굉장히 신경 써서 <laughs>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머리 새치 염색도 하고, 이렇게 새치가 여기 하얀 게 다 흰머리. 진짜 너무 자주 올라와요. 흰머리도 이렇게 들춰보면은 좀 심한 데가 있고 아닌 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흰머리가 나면 이제 머리를 못 묶으니까 요새 이렇게 묶고 싶은데 안 그래도 두피도 보이는데 흰머리까지 있으니까 너무 허해 보여가지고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에는 수업하는 엄마들이랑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공부는 애들이 하는데 엄마들이 모여서 <laughs> 밥을 먹는 걸로 해가지고 오늘 저녁에 맛있는 집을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날씨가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걱정이에요. 오늘 원래는 하얀색 바지를 입고 나가야지 막 이 생각을 했는데 비 오면은 그런 거 못 입고 나가잖아요. 그러면 또 뭐 입고 나갈지 고민해야 돼요. 그날 따라서 딱 입고 싶은 착장이 있는데 오늘은 그거 못 하겠네요. 어떡해요. 지금 머리하고 나왔는데 눈이 이렇게 펑펑 와요. 이거 쌓이겠어 이러다가 진짜 많이 벌써 쌓였어요. 다행히 미용실에서 우산을 빌렸습니다. Very thank you. 약간 찌그러졌다고 버리라고 했는데 오늘 너무 유용하네요. 집에 가서 화장하고 이따 저녁에 나갈 준비도 하고 점심도 챙겨 먹고 해야겠어요. 여기는 사람의 왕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골목길인데 <gasps> 눈이 엄청 쌓였어요 진짜. 이러다 많이 쌓이겠는데요. 택배가 오는 대로 빨리빨리 정리를 해야 돼요. 이거는 저 두피에 바르는 건데 제가 이거 쓰고 나서 머리숱이 조금 많아졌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인스타에서 공구로 사는 건데 공구할 때마다 한 두세 개씩 사요. 그래서 이거 2+1이라 3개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제 그저껜가 네이버 라이브 쇼핑 보다가 에스테로도가 라이브 쇼핑을 하는 거예요. 요새는 이런 백화점 화장품도 다 라이브를 하더라고요. 이건 사은품 파우치. 내 취향은 아니네. 약간 벌사체 느낌. <laughs> 그래서 설날 선물로 주려고 좀 가격 할인할 때 준비했어요.
오랜만에 저도 에스테로더의 갈색병 에센스 한번 써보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갈색병 3개에다가 새로 나온 세럼, 이건 저만 쓸 거고 요거는 이렇게 선물하려고요. 샘플은 내가 다 가져야지. 택배 오는 건 좋은데 이런 거 정리하기가 너무 귀찮아요. 주소 라벨 다 떼고 박스 떼가지고 이렇게 펴서 박스를 버리라고 하니까 이거 하는 것도 일, 이렇게 복원하는 것도 일인 것 같아요. 카메라 보고 화장하잖아요? 그러면 뭔가 어딘가 어설프게 돼 있더라고, 나중에 보면. 이제 나갈 시간이 다 돼가지고 색조만 얹고 이제 나가려고요. 또 엄마들 만나면은 같이 학교 정보도 교환하고 3월달에 언제 간다 이런 거 막 의외로 막 모르고 있는 경우도 있고 막 이렇거든요. 2월달에 고3을 일찍 등교한다 이런 거. 그런 얘기도 하고 또 애들 어떻게 지내나 소식도 나누고, 고1, 2 때는 만나서 막 애들이랑 놀러 갈 계획도 짜고 이랬는데 이제 놀러 가는 건 물 건너 갔고요. 그냥 어떻게 지내나, 방학 숙제 뭐 있더라, 했나 모르겠다, 서로 이런 거. 오늘 아침에 영상 찍는데도 리니가 방학 숙제가 많다고 엄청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저도 방학 2주 지난 이 시점에 알았는데 다른 어머니들은 알고 계신가 모르겠네. 그리고 또 애들 다 학원 적응 잘 하는지 이런 것도 얘기하고 그럴 것 같아요. 이제 빨리 옷 입고 나가야겠어요. 여기 머리가 조금 아쉽네. 진짜 짧은 머리 쉽게 적응이 되진 않네요. 밥 먹으면 기는 게 머리니까. 내일도 또 무사히 리니를 데려다 줘야죠. 그래서 오늘 술집에서 <laughs> 만나긴 하는데, 이 작가에서 만나긴 하는데 주로 먹방을 하고 저는 술은 한 잔만 먹고 <laughs> 들어올까 생각 중이에요. 네, 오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와인 가져오신 분이 있어서 와인 마시고 갈게요. 집에 가는 길이에요. 택시 타고 올 수도 있었는데 그냥 일부러 걸어왔어요. 아니, 지하철도 타고 왔지. 네. 비가 와가지고 걸어왔습니다. 좋네요. 한영 친구들 모두 겨울방학 알차게 보내기도 하고 힘들게 보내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냥 엄마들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도 나누고 <laughs> 오늘 웃긴 일이 좀 많이 있었는데 공개할 순 없지만 즐거운 시간 가졌어요. 남은 방학도 우리 다 모두 화이팅하기로 <laughs> 하고 헤어졌죠. 아들들아 진짜 엄마 마음 좀 알아주려무나 이러면서 헤어졌어요. 여러분도 겨울방학 알차게 보내시기 바라고요. 비가 와가지고 길이 아주 험난합니다. 내일 외출하실 때도 조심해서 외출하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